여러분, 지금 돈의 세계에서 정말 조용하지만 어마어마한 변화가 벌어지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 변화의 한가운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이야기의 시작은요, 진짜 흥미로운 미스터리에서 출발합니다. 아니, 스테이블코인 그거 위험하다고 펄펄 뛰던 미국 정부가 갑자기 정말 뜬금없이 이걸 지지하겠다고 나선 거예요. 그것도 180도 태도를 바꿔서요. 대체 이게 무슨 일일까요?
이게 얼마나 극적인 변화냐면요. 바로 전 행정부까지만 해도 야, 스테이블코인 그거 금융 시스템에 위험해 이러면서 정부가 직접 만드는 디지털 화폐, 그러니까 CBDC에 집중했거든요. 근데 지금은요. 완전히 반대예요. 스테이블 코인은 우리의 전략적 자산이다 이러면서 지니어스 법이라는 것까지 만들어서 팍팍 밀어주고 있다니까요.
아니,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이 갑작스러운 변화 뒤에는요, 미국이 오랫동안 풀어야 했던 아주 근본적인 숙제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달러의 딜레마라고 불리는 문제죠.
자, 이 부분 좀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미란 보고서라는 곳에서 이 문제를 아주 잘 짚었는데요. 미국의 경제 정책이 말이죠. 아주 골치 아픈 딜레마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보세요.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그니까 약달러가 되면 미국 물건이 싸지니까 수출이 잘 돼서 제조업이 살아나요. 좋죠. 근데 문제가 뭐냐. 해외에서 미국 빚, 즉 국채를 사려는 매력은 떨어져요. 반대로 달러 가치가 오르면, 강달러가 되면 전 세계가 미국 국채를 사려고 줄을 서죠. 하지만 미국 물건은 비싸져서 제조업이 죽어납니다. 와, 이건 뭐 하나를 잡으면 하나가 무너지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이거 정말 어려운 문제 맞죠? 제조업도 살려야 하고 동시에 전 세계가 우리 빚을 계속 사주게도 만들어야 하고 이 불가능해 보이는 미션을 과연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자, 바로 이 지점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해결사로 등판합니다. 이걸 분석한 자료들을 보면 스테이블 코인이 바로 이 딜레마를 푸는 신의 한 수, 묘수라는 거예요. 어떻게? 일단 디지털 달러, 즉 스테이블 코인을 전 세계 어디서든 물처럼 쓰게 만들어요. 그러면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들은 뭘 해야 할까요? 그 가치를 보증하기 위해서 준비금을 쌓아둬야 하는데 그걸 바로 미국 국채로 사들이게 하는 겁니다. 와, 두 마리 토끼를 그냥 한 번에 잡아버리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하루아침에 뚝 떨어진 게 아니에요. 이 엄청난 정책 변화 뒤에는요, 아주 오랫동안 큰 그림을 그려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페이팔 마피아라고 들어보셨나요? 피터 틸, 그리고 네, 일론머스크 같은 인물들이죠.
이들이 지금 미국 행정부의 기술 정책에 아주 깊숙이 영향을 미치면서 자신들이 오래전부터 꾸었던 꿈을 현실로 만들고 있는 겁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퍼즐 조각이 딱딱 맞아 떨어지는 느낌이죠. 무려 1998년 페이팔을 처음 만들 때부터 이들의 목표는 딱 하나였어요. 국경 없는 세계 디지털 화폐를 만들겠다. 그리고 수십 년이 흘러서 지금 일론 머스크가 X에 결제 기능을 넣으려고 하는 거, 이게 다 그 30년 된 꿈의 연장선상에 있는 겁니다. 소름 돋지 않나요?
자, 그럼 이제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 큰 그림은 대충 이해가 되셨죠? 그럼 이제 무엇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이 거대한 경쟁의 판에 뛰어든 선수들, 그러니까 핵심 기술들이 대체 뭔지 한번 샅샅이 뜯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금융 시스템이 얼마나 낡았는지 보려면요. 그냥 블록체인이랑 비교해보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지금 국제 송금에 쓰는 스위프트망, 이거 1977년에 만들어진 거예요. 송금 한번 하려면 며칠씩 걸리고 수수료는 또 왜 이렇게 비싼지. 근데 블록체인은요? 거의 실시간이고 수수료는 거의 공짜에 가깝고 24시간 365일 열려 있죠. 이건 뭐 거의 혁명 수준의 차이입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이상하잖아요. 이메일은 그냥 휙 보내는데 왜 돈은 그렇게 복잡할까요? 바로 이중지불 문제라는 아주 근본적인 난관 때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제가 여러분한테 디지털 돈 10,000원을 보냈는데 그 돈이 제 지갑에도 그대로 남아있다면? 그냥 복사 붙여넣기가 된다면? 화폐 시스템은 그냥 그 순간 끝장나는 겁니다. 은행 같은 중간 관리자 없이 이 문제를 푸는 건 수십 년 동안 컴퓨터 과학자들의 숙제였어요. 거의 불가능하다고 봤죠.
그리고 그 불가능해 보였던 문제를 짠 하고 풀어버린 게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은행 없이 개인 대 개인으로 안전하게 디지털 가치를 주고받을 수 있다는 걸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증명해낸 거예요. 정말 역사적인 발명이죠. 근데 아시다시피 가격이 너무 널뛰기를 하니까 이걸로 오늘 점심값을 계산하기는 좀 그렇죠? 결제 수단으로는 한계가 명확했어요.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이름 그대로 안정적인 코인이죠. 미국 달러 같은 실제 자산의 가치를 1대1로 딱 묶어놓은 거예요. 여기서 나온 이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히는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쫙 깔린 고속도로라면 스테이블 코인은 그 위를 달리는 자동차라는 겁니다. 어떤 자동차요? 바로 달러라는 안정적인 가치를 싣고 달리는 자동차요. 인프라와 그 위를 달리는 가치가 완벽하게 결합된 거죠. 이해가 쏙쏙 되죠?
자, 그럼 이 세 가지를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볼까요? 비트코인은 금처럼 가치를 저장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스테이블 코인과 CBDC는 둘 다 결제가 주 목적이에요. 하지만 진짜 결정적인 차이는 누가 컨트롤하냐는 거죠. 비트코인은 주인이 없어요. 탈중앙화 되어 있죠. 스테이블 코인은 그걸 만든 회사가, 그리고 CBDC는 네, 바로 정부가 통제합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CBDC는 말 그대로 중앙은행, 즉 정부가 직접 찍어내는 디지털 돈이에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CBDC는요, 보통 정부나 허가받은 사람들만 들여다볼 수 있는 일종의 비공개 장부, 즉 프라이빗 블록체인 위에서 돌아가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누구나 모든 거래를 투명하게 볼 수 있는 퍼블릭 블록체인과는 완전히 반대 개념인 거죠.
자, 이제 모든 조각들이 거의 다 맞춰졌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모든 기술 이야기, 경제 이야기가 결국 하나의 거대한 그림으로 완성되는데요. 그건 바로 화폐의 미래를 둘러싼 지정학적 대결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에요. 지금 화폐의 미래를 두고 두 개의 거대한 미점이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어요. 한쪽은 미국이 이끄는 모델, 민간 기업들이 혁신을 주도하는 열린 네트워크를 통해서 달러의 힘을 더 키우겠다는 거죠. 다른 한쪽은 중국 모델입니다. 국가가 모든 걸 통제하는 닫힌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달러의 지배에서 벗어나겠다는 겁니다. 개방이냐 통제냐 두 진영의 싸움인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스코어는 어떨까요? 압도적입니다. 전 세계에 돌아다니는 스테이블 코인의 99% 이상이 미국 달러에 묶여 있습니다. 이게 바로 지금 미국이 가진 어마어마한 전략적 우위예요. 인터넷이라는 열린 운동장에서 디지털 달러가 이미 판을 장악해버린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단순한 기술 경쟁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기술이 더 좋냐, 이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건 다음 세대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표준을 누가 정할 것인가, 그 패권을 누가 쥘 것인가를 결정하는 정말 판이 큰 싸움입니다.
결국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미래의 돈은 과연 모두에게 열린 자유로운 네트워크를 통해 흐르게 될까요? 아니면 국가가 통제하는 보이지 않는 벽 안에서만 움직이게 될까요? 어느 쪽이 이기느냐에 따라 우리 모두의 금융생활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될 겁니다.